옛날에 왕따를 당하는 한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녀에 대한 괴롭힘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하지만 본래부터 소심한 성격에 몸이 약했던 그녀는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를 괴롭히던 무리의 여학생들은 개구리를 잡아와서는 그녀의 입에 밀어넣고 강제로 삼키게 했습니다. 그녀는 강하게 저항했지만 개구리가 기도에 걸려 그만 숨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억울한 죽음을 맞이한 그녀의 원혼은 개구리의 원한과 융합하여 기괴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후로 그녀는 초록 마스크를 쓰고 모습을 드러냈는데 사람들은 그녀를 초록 마스크라고 불렀습니다. 초록 마스크는 친구를 왕따시키고 괴롭히는 아이들 앞에 나타나는데 등에서 개구리의 혀와 같은 촉수가 나와서 나쁜 아이들을 혼내준다고 합니다. 또한 그녀는 개구리의 능력이 매우 강화되어서 백 미터 정도의 건물도 단숨에 뛰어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물속에서도 매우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하니 도망갈 생각은 아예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녀의 능력을 높게 평가한 하얀 마스크는 빨간 마스크와 파란 마스크에 대항하기 위해 초록 마스크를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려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초록 마스크는 왕따시키는 나쁜 아이들 앞에만 나타난다고 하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